우승을 향한 꿈과 현실 사이, 손아섭의 기록, 대전행 결정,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련. 우승을 향한 간절함으로 대전 한화이글스의 유니폼을 입었던 손아섭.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건 화려한 우승 반지가 아니라 어쩌면 낙동강 오리알도 아닌 유등천 오리알 신세가 될지도 모른다는 냉혹한 현실이었다. 지난 2024 시즌 트레이드 마감을 수시간 앞둔 7월 31일 밤, 한화는 NC 다이노스로부터 손아섭을 데려왔다. 대가로 지불한 것은 현금 3억 원과 2026년 드래프트 3라운드 지명권이었다. 당시 한화는 외야 코너 한 자리가 애매하게 비어 있었고 에스테반 플로리얼의 부상 이탈로 1번 타순을 맡을 적임자도 찾지 못하고 있었다. 반면 NC는 트레이드로 최원준과 이우성을 영입하면서 손아섭의 입지가 급격히 좁아진 상황이었다. FA 자격 획득까지 단 반 시즌만 남은 시점이었기에 한화는 비교적 적은 대가로 손아섭을 영입할 수 있었다. 이적 당시 76경기에서 타율 3할, 33타점, OPS 0.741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던 그였기에 많은 이들이 이 거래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우승을 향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춘 것처럼 보였던 것이다. 절반의 성공, 그리고 아쉬움의 잔상. 하지만 결과는 절반의 성공에 그쳤다. 한화 유니폼을 입은 후 손아섭의 타격감은 눈에 띄게 주춤했다. 이적 후 35경기에서 타율 0.19, 1홈런, 17타점, OPS 0.689를 기록하며 예전의 날카로움을 잃어버린 모습이었다. 최종적으로 정규 시즌 111경기에서 타율 0.288, 1홈런, 50타점, OPS 0.723이라는 성적표를 받아들었다. 기대했던 만큼의 폭발력은 보여주지 못한 셈이다. 그래도 플레이오프에서 삼성 라이온즈를 제압하며 2007년 데뷔 이후 무려 6.7751 만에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았다는 점은 손아섭 개인에게나 팬들에게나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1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 번도 밟아보지 못했던 최고의 무대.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LG 트윈스와의 한국 시리즈에서 1승 4패로 무너지면서 우승의 꿈은 좌절됐다. 그 과정에서 손아섭의 활약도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이라는 목표는 달성했지만 정작 우승이라는 궁극의 목표는 이루지 못했고 그 여정에서 손아섭의 기여도는 그리 높지 않았다. 완전한 실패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높은 점수를 주기도 어려운 애매한 결과였다. FA 시장의 찬바람, 그리고 좁아진 입지. 시즌이 끝나고 손아섭은 FA 자격을 획득했다. 3차 FA였기에 보상 선수가 발생하지 않는 C등급으로 책정됐다. 이론적으로는 어떤 팀이든 부담 없이 영입할 수 있는 조건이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다. 내년이면 38세가 되는 손아섭의 나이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변수다.
이미 장타력은 거의 사라졌다. 한때 한 시즌에 20개 이상의 홈런을 쏘아 올리며 강타자로 이름을 날렸던 그였지만 이제는 그 파워를 찾아볼 수 없다. 컨택 능력마저 최근 두 시즌 연속 타율 3할을 넘지 못하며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과거 손아섭의 장점이었던 안정적인 타격감도 예전 같지 않은 것이다. 노쇠화는 수비 영역에서도 드러났다. 올해 NC에서는 상당한 수비 이닝을 소화했지만 한화로 이적한 후에는 단 4경기만 우익수로 출전했다. 나머지 경기는 모두 지명타자로만 뛰었다. 이는 팀이 그의 수비 능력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방증이기도 하다. 설상가상으로 한화 선수단 내에서 손아섭의 입지는 더욱 좁아졌다. 지난달 20일 강백호가 4년 총액 100억 원이라는 대형 계약으로 한화 유니폼을 입었다. 강백호는 수비 불안으로 지명타자 출전 빈도가 높은 좌타자라는 점에서 손아섭과 역할이 정확히 겹친다. 그리고 지난달 29일에는 새 외국인 타자 요나단 페라자를 재영입했다. 페라자 역시 코너 외야수와 지명타자로 주로 나서는 선수다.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팀 입장에서 우선순위는 당연히 강백호와 페라자다. 이는 손아섭이 한화에 남더라도 주전으로 나서기가 매우 어려워졌다는 의미다. 기존 선수들이 부상이나 심각한 부진에 빠지지 않는 한 손아섭은 대타 요원이나 백업 멤버로 벤치를 지킬 가능성이 높다. 자칫하면 경기장 한쪽 구석에서 출전 기회만 기다리는 유등천 오리알 신세가 되는 것도 한순간이. 이적의 딜레마, 그리고 냉혹한 시장 논리. 그렇다면 주전 자리를 보장받을 수 있는 다른 팀으로의 이적을 고려해볼 만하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구단들도 손아섭을 무작정 주전으로 기용하기에는 노쇠화라는 리스크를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이다. 대부분의 팀들이 이미 코너 외야와 지명타자 자리를 단단히 채워놓은 상황이기도 하다. 젊고 유망한 선수들이 즐비한 KBO 리그 시장에서 38세의 베테랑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고 수년간의 계약을 제안할 구단이 과연 몇이나 될까? 특히 장타력이 사라지고 수비력도 불안한 상황에서 팀들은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다. FA 시장은 실력만큼이나 나이와 향후 전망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곳이다. 손아섭의 입장에서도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 한화에 남으면 벤치를 지킬 가능성이 높고 다른 팀으로 가더라도 주전을 보장받기 어렵다. 그렇다고 은퇴하기에는 아직 몸에 남아있는 야구에 대한 열정과 미완의 꿈이 너무나 크다. 3.000 안타의 꿈, 그리고 전설을 향한 험난한 여정. 리빙 레전드 손아섭은 현재 KBO 리그 역사상 누구도 달성하지 못한 통산 3.000 안타에 도전하고 있다.
올 시즌까지 누적 2.618 안타를 기록했다. 단순 계산으로 보면 앞으로 382안타만 더 쳐내면 되는 것이다. 만약 시즌당 평균 100안타 정도를 기록한다면 4년이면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수치다. 하지만 문제는 꾸준한 출전이라는 전제 조건을 충족시키는 것부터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점이다. 나이가 들수록 부상의 위험은 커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진다. 출전 기회가 줄어들면 안타수를 쌓아가는 것도 그만큼 더뎌질 수밖에 없다. 백업 멤버나 대타 요원으로만 활용된다면 시즌당 100안타를 기록하는 것조차 어려운 도전이 될 것이다. 3.000 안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한 선수가 얼마나 오랫동안 최고의 무대에서 꾸준히 활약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자 KBO 리그 역사에 영원히 남을 불멸의 기록이다. 손아섭이 이 위업을 달성한다면 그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서 전설로 기억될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다. 그 전설의 길을 열어줄 팀이 과연 나타날 것인가? 점점 추워지는 겨울 날씨처럼 손아섭을 향한 FA 시장의 분위기도 아직은 차갑기만 하다. 어떤 팀이 그에게 손을 내밀어 전설로 가는 마지막 여정에 동행할지 이번 겨울 스토브리그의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손아섭의 선택, 그리고 구단들의 결단이 그의 야구 인생 마지막 장을 어떻게 장식할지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뛴다. 전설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때로는 영광스럽게, 때로는 고독하게. 손아섭 선수, 그래도 3.000 안타 도전만큼은 꼭 이루길 바랍니다. 한화에서 더 써봤으면 좋겠는데 현실이 너무 냉정하네요. 그래도 경험 많은 베테랑인데 아직 필요로 하는 팀 있을 것 같음. 시청자 질문. 여러분은 손아섭이 다음 시즌 어떤 유니폼을 입고 뛰게 될 것 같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